자, 에이비씨 코치입니다. 오늘 세 가지 운동이면 여러분들의 앞판을 완전히 폭발시켜 버릴 수 있는 운동으로 어, 오늘 맨몸 운동 구성을 했습니다. 바로 물구나무 서서 푸시업, ring dips, 그 다음에 푸시업, 이 동작을 최대한 무반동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가동 범위를 다 써서 진행을 할 겁니다. 개수는 스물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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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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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이렇게 해서 총 각 동작당 마흔다섯 개씩을 수행을 하시는 거예요. 수행을 하는 겁니다. 뭐 굉장히 미는 동작이 많은데 뭐 최대한 어, 집중해서 한번 몸이 얼마나 pump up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before입니다. Before, after는 얼마나 pump up이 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only 어, 상체 운동을 이런 형태로만 진행을 합니다. 뭐 fly, 뭐 어깨 운동을 위해서 뭐 덤벨, 뭐 lateral raise, 뭐 front raise 이런 거 안 한 지가 십오 년이 다 됐습니다. 미는 운동 요 세 가지만, 세 가지만 갖고도 충분히 멋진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Let's get it. Go! fifteen reps, 열다섯 개. 긴 장정을 가야 되기 때문에 좀 천천히 천천히. 일, 오, 열넷.
푸시업. 열, 아, 열일곱. 물구나무 서서 하는 게 겁난다 이제. 스물한 개 끝. 열다섯. 와, 여기서 일해야 되는데. 오케이, 나 빼. 열 개 더. 와. 와. 이게 이렇게.
여덟, 아홉, 열둘, 세 개, 푸시업, 열, 다섯 개. 자, 마지막 아홉 개. 넷, 두 개, 둘, 딥스, 아홉 개. 한다. 넷, 다섯, 여섯, 세 개.
푸시업. Up. 끝. 팔 분 삼십 초. Wow. Strict dips. Strict으로 해서 팔 분 삼십 초. 괜찮은데? 자, 세 개의 미는 운동으로 가슴,어깨, 삼두 다 끝냈습니다. 올인원. 쓰리, push, push, push로 chest, shoulder, tricep. 오늘 끝냈어요. 운동 팔 분 만에, 팔 분 삼십 초 만에 끝냈습니다. Let's get it. 여러분도 이 세 개만 제대로 하시면 몸, 멋진 몸 만들 수 있습니다. 바이바이.